안녕하세요. 드러머 노아은입니다. 어, 오늘은 드러머들은 도대체 스틱 가방에 뭘 넣어서 다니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정말 많은 걸 갖고 다니지만 뭐 하나 불필요한 거 없이 다 쓸모가 있는 것들을 챙겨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물건들은 뭐고 왜 챙겨 다니는지 제 스틱 가방을 보여드리면서 같이 설명을 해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찍게 됐어요. 제가 들고 다니는 스틱 가방이에요. 엄청 크죠? 크고 되게 스틱 가방처럼 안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들면 이런 모습 보시면 사비안 에스에스비 삼육공인가? 모델명이? 검색. 네, 맞아요. 에스에스비 삼육공이라는 모델의 사비안에서 나온 드럼 스틱 가방이에요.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스틱 가방하고는 모양이 조금 다르거든요. 이 스틱 가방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겁니다. 이거 세워져요. 스틱 가방이. 제가 지금 밑에 연습 패드를 놨는데 바닥에 놓으면 세워집니다. 보통은 납작하게 생겼잖아요. 기대 놓거나 어디 걸어놔야 돼요, 꼭. 근데 얘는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잘 서 있어요. 그리고 걸어 놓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지퍼를 열면 짠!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여가지고 좀 되게 정리가 안 된 모습처럼 보이겠지만 얘를 아까 걸어 놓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찍찍이가 있어요. 이 찍찍이를 풀어요. 찍! 풀고 밑에도 똑같이 요걸 풀어가지고 엄마 이렇게 든 적은 처음이네. 얘도 다 지-, 아, 여기도 다 지퍼거든요. 그래서 삼육공, 삼백육십 도 얘를 양쪽을 열어버리면 이렇게 싹 펼쳐집니다. 여기에 플로어 톰에 걸 수 있는 고리도 있고, 근데 저는 사실 펼쳐서까지는 잘 안 써요. 세워놓고 쓰는 게 훨씬 간편하고 저는 좋더라고요. 이거 막 피는 것도 일이긴 하고. 그래서 스틱 가방 안에는 말 그대로 스틱을 담는 가방이니까 안쪽에는 이게 네 칸의 파티션으로 이제 나누어져 있고, 이제 저는 이제 나름대로 이쪽에는 mallet이랑 브러쉬랑 로드 스틱 같은 일반적인 스틱이 아닌 조금 다른 종류의 스틱들을 넣어놨고, 여기는 사용 빈도 많이 적은 애들이고 제일 많이 쓰는 애들을 이쪽에 놨어요. 특히 여기 혼자만 뒤집어져 꽂혀있는 애 있죠. 요거. 얘가 지금 왜 뒤집어져 있냐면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되게 난잡하게 생겼지만 그 와중에 질서가 있습니다, 나름. 네, 저기 알엘이라고 보이는 부분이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칸인 거예요. 요걸 기준점으로 해서 여기 주변에는 제가 많이 쓰는 스틱들을 넣어놨고, 여기는 약간 재즈틱하거나 가벼운 음악 할 때 쓰는 스틱이고요. 이쪽은 그냥 일반적으로 약간 펑키한 음악 할 때 쓰는 스틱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자, 이것만 소개하면은 스틱 가방을 소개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다시 좀 채울게요. 손이 너무 아파 지금. 아이고. 제일 큰 장점은 세워놓는 거고, 두 번째, 뭐 오늘 머리 왜 이래? 오늘 <laughs> 드라이가 진짜 엉망진창이네. 두 번째 장점은 수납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 딱 봐도 그냥 지퍼가 총 네 면이 다 지퍼예요. 그리고 그 밑에 작은 거 두 개, 중간짜리 두 개. 지퍼가 너무 많으니까 뭘 달아놨습니다. 요 지퍼를 탁 여는 거죠. 그러면 제가 찾고 싶은 게 바로 나옵니다. 이거 되게 자주 쓰고 중요한 잡동사니들이 들어있는 파우치예요. 이렇게 쏟아질라나? 안 쏟아지나? 이렇게 있거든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쏟아진다. 됐다. 자, 그래서 요 파우치 안 <laughs> 이걸 이제 항상 챙겨 다녀요. 스틱 가방을 사기 전에도 항상 챙겨 다녔던 이제 파우치고, 일단 제일 중요한 인이어. 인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인이어는 슈어 se425 제품이고, 그만큼 중요한 대일밴드. 아, 중요해요. 제가 손이 되게 건조한 편이라서 손톱이 많이 벌어져요. 특히 엄지손톱이 많이 벌어지고 아프면 연주에 너무 신경이 쓰이니까 항상 밴드를 챙겨 다닙니다. 심벌 위아래 이제 꼽는 펠트 와셔를 따로 두 개 챙겨 가지고 다녀요. 이제 스플래시 심벌 따로 챙겨서 다니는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보통은 이제 심벌 꽂고 요런 윙 너트로 이제 잠그잖아요. 좀 내려놓을게요. 아이, 불편해라. 이렇게 윙 너트로 잠그잖아요. 세팅을 할 때 시간을 좀 은근히 잡아먹어요. 얘는 그냥 원터치거든요. 심이 있으면은 그냥 탁 넣고 이렇게 하면, 하면 끝나요, 그냥. 그래서 너무 간편하게 세팅할 수 있는 거라 좋은 액세서리 중에 하나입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면 진짜 꼭 사세요. 이 세팅이 진짜 너무 쾌적해져요. 드럼키, 드럼키 꼭 있어야 돼요. 삼 점 오에서 오 점 오 바꿔주는 플러그, 인이어는 삼 점 오고 꽂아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환경은 요거보다 이 플러그로 돼 있는 게 많으니까 혹시 몰라서 갖고 다니긴 합니다. 딱 보면 그냥 시즐 같잖아요. 시즐러. 근데 시즐이 아니라, 아우 힘들어. 퍼커션 악기 중에 카바사라는 악기가 있어요. 요 줄이 막 여러 줄 이렇게 통에 감겨 있어서 손바닥을 눌러서 이렇게 샥샥 소리를 내는 퍼커션이 하나 있는데, 줄이 하나 끊어진 거예요. 그 빵봉지 묶는 끈 있죠? 그걸로 이제 감아가지고 이 라이드 위에 그냥 이렇게 꼽습니다. 그래서 그냥 시즐러로 써요. 소리 되게 괜찮아요. 육각 렌치인가 이거? 이름이? 이 사이즈가 다양하게 한 네 가지 종류가 있어가지고 다른 페달이나 다른 하드웨어 조정을 할 때도 이제 가끔씩 필요하긴 해서 갖고 다닙니다. 파우치 안에는 이렇게 많은 애들이 들어있어서 요거 꼭 챙겨 다니고, 그리고 또 뭐가 들었냐면 이게 들었어요. 짠! 이게 미끄럼 방지 패드예요.
하이햇이 미끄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연주하다 보면. 이제 얼굴 좀 네, 고정이 안 돼가지고 진짜 하염없이 앞으로 미끄러지는 그런 환경들이 좀 있거든요. 한번 어느 날은 연주를 하는데 계속 미끄러지는 거예요. 저 왼발이 왼발이 계속 앞으로 가는 거예요. 밑에 뭐, 뭔가 고정이 전혀 안 돼가지고 어 진짜 난 진짜 이 왼발이 그 객석 밑으로 내려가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진짜 관객 만날 뻔했어요. 그래서 그때 너무 큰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걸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요 패드 있으면은 밀리지 않아요. 이 스틱 가방이 보면 모든 면에 이런 찍찍이가 붙어 있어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붙어서 얘가 내려가요. 그럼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 스틱을 꽂아 놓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 딱 놨잖아요. 연주를 하다가 내가 급하게 스틱을 바꾸거나 혹은 떨어졌을 때 빨리 이제 스틱을 잡아야 되는데 이 많은 스틱 중에서 어떻게 그걸 빨리 캐치를 하겠어요. 밑에 패드가 있어서 좀 더 안 들어가는데 더 안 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바로 앉아서 손 이렇게 내리면 바로 닿아요. 딱 꺼낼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섬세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단점은 아마 이것까지 미처 생각을 못 하셨을 거예요. 이거 만드신 분이. 옷에 붙습니다. 옷에 막 달라붙어요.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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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삐죽한 거. 이게 막 니트 같은 거 입으면은 그냥 막 쫙! 처음에 그거 몰랐을 땐 깜짝 놀랐잖아요. 청바지나 뭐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가끔 뭐 슬랙스 같은 거 입었을 때 여기 막 이렇게 보풀액이 생기더라고요. 조금. 옷에 닿으면 보풀이 생길 수 있다. 근데 이건 스틱 가방이니까 옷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죠. 음, 이건 이제 제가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꼈던 부분이고, 어쨌든 여기는 뭐가 들었냐면 모니터링 할 때 쓰는 캠이 들었습니다. 줌에서 나온 큐투엔이라는 제품이고요. 좋은데 단점은 충전지를 써야 돼요. 충전지를 쓰고 핸드폰이랑 연동이 안 되는 거 말고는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 아! 얘는 이제 기둥이나 보면대 같은데 이제 꽂, 찝, 꽂아서 쓸 수 있는 집게. 왜 이렇게 세 이거? 집게로 돼 있는 애인데 그 장소에 따라서 요게 가능한 게 있고 요게 가능한 게 있어요. 환경에 맞게 선택을 합니다. 오만 살림을 다 들고 다니죠. 모니터 하나 하겠다고. 그리고 키링인데 이건 약간 자랑하는 거예요. 제 이름이랑 전화번호. 여기 사비안이라고 되어 있어요. 주문해서 만든 거라서 이 가방 사면 달려있진 않습니다. 뭐 로고 같은 거나 이미지 보내면은 각인해준다는 업체가 있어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 진짜 얼마 안 해요, 이거. 여기는 안경 케이스네요. 제가 연주할 때는 안경을 안 쓰거든요. 최대한 뭔가 일을 하러 간다 라는 느낌을 조금 스스로한테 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지처럼 하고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경 케이스가 있는데 렌즈도 저는 그냥 일회용을 써요.
빼고 버려버려요. 눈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안경을 쓰고 다니는 거고. 근데 연주할 때만큼은 관객에 대한 예의, 그리고 저 스스로의 마음가짐, 세팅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렌즈를 써서 끝나면 렌즈 버려버리고 바로 안경 낍니다. 그래서 안경 케이스가 들어있고, 그리고 아 여기 열었던 데잖아. <laughs> 여기 그 제가 땀이 되게 많아요. 더위를 정말 많이 타는 사람이라서 손수건 있어요. 손선풍기. 너무 더워. 왜 이렇게 더워요, 드럼 자리? 작은 주머니에는 카드 지갑이랑 차키 넣습니다. 이거는 그냥 너무 귀여워서 달아놨어요. 귀엽죠? 저 그리고 지금 아까 잠깐 설명을 하다가 빼먹은 게 있어가지고, 스틱 가방이 동그랗고 크잖아요. 길쭉하게. 악보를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일반 스틱 가방은 그냥 딱 정말 네모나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싹 가방에 들어가겠죠? 근데 얘는 지금 사이즈가 넘어가는데 어떻게 넣을 수 있냐면, 이 안쪽에 이렇게 막 세상 난리 버거지지만 싹싹싹싹 정리를 하면 가운데에 공간이 생겨요. 매직. 그냥 이렇게 접어가지고 중앙에 넣으면 돼요. 가운데다가. 그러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떤 노트를 넣어야 되냐면 이 하드커버가 아닌 소프트 커버로 된 노트를 써서 갖고 다니면 악보도 챙겨 다닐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들고 다니다, 드러머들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챙겨서 다녀요. 가장 큰 장점은 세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고 많이 하는데 파티션이 잘 나눠져 있어서 정리정돈을 잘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 기준에서 또 하나의 장점은 스틱 가방처럼 생기지 않았다는 거. 이걸 스틱 가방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여기 스틱이 있다라는 상상이 안 드는 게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기껏 사갔더니 또 <laughs> 사람들이 도시락 들고 다니냐고. <laughs> 보온 도시락. 아, 누가 밥을 이만하게 먹어. 단점은 여기 이 찍찍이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긴 한데, 이 찍찍이 때문에 제 옷이 망가진다는 거. 몇 개 지금 보풀 생겼어요, 이거 때문에. 근데 뭐 괜찮아요. 이제는 어떻게 들고 다녀야 보풀이 안 생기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들고 다니니까 이거는 신경 안 쓰이게 됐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 아우. 제 스틱 가방 구경 잘 하셨나요? 또 드러머나 드럼 연주나 연습이나 어쨌든 뭐가 됐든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